자, 트랙에 나왔습니다. 제가 폼이 잘 찍히나 모르겠네. 이렇게 왕복 달리기 하겠습니다. 키로수를 늘리기 위해서 뛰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의 랜선 코치님들 유튜브를 보고 많이 배우는데 그 중에서 유명하신 김광복 그 TV 코치님하고 이선춘 코치님, 두 코치님을 보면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두 분이 얘기하는 게 너무 달라가지고 보시면 <laughs> 김광복 코치님은 다리를 뒤로 흐르지 않게 하라고 하시고, 이선춘 코치님은 다리를 뒤로 차라고, 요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시라고 하시고, 김광복 코치님은 약간 요렇게 허리 세우고 발을 앞으로. 자, 저는 참고로 10km 39분, 풀코스는 3시간 50분 주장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애매하더라고요, 저한테. 어떻게 애매하냐면, 김광복 코치님이 하라고 하는 방법은 아직은 천천히 달리는데 허리를 세우고 발을 이렇게, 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생각할 때 저한테는 단점이 제가 지금 달리는 폼에서 이걸 계속 연습한다고 했을 때 이거는 좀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 달릴 때, 빠르게 달렸을 때, 빠르게 이렇게 하면 장점이 cadence가 높아지고 좀 빠르게 달릴 때 좋은 것 같지만 저한테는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상반되는 반대로 이선춘 코치님 알려주신 대로 하면 다리를 뒤로 이렇게 민다는 마음, 찬다는 마음, 여기서도 저한테 적용했을 때 명확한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한계가 뭐냐면 cadence가 안 올라가요. 그리고 속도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제 몸 상태에서. 참고로 저는 그냥 10km 39분 뛰고 풀코스는 3시간 50분 뛰는 사람입니다. cadence는 높이고 싶고 다리는 보폭은 넓혀서 뒤로 이렇게 차기가 가능한, 차는 게 가능한 그런 폼. 그분들은 절 모르지만 그 두 코치님들의 노하우를 적용해서 생각한 게 바로 우리 또 한 명의 스승님 정석근 선생님이 항상 주문하시는 숏 피치. 숏 피치. 이 숏 피치가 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 피치인가? 요게 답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미완성인 우리 러너분들은 김광복 코치님의 말씀을 새겨들어 상체를 세우고 허벅지를 앞으로 갖다 놓는다는 마음, 거기에 이선춘 코치님의 말씀을 새겨들어 탄력을 이용해서 발을 뒤로 찬다는 마음, 이 두 가지를 접목하면 되는데, 저처럼 이 두 가지를 하면 속도도 한계가 있고 체력의 한계가 있고 금방 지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자, 그런 분들은 정석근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숏 피치, 오르막 숏 피치, 그 다음에 백 피치 뒤로 하는 이걸 꾸준히 연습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저처럼 두 분이 알려주신 이 모든 게 안 되면 정석근 선생님이 알려주신 이 보조운동, 이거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빠른 cadence로 그리고 넓은 보폭으로 빠르게 뜁시다. 아시겠죠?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마라톤 즐기면서 뛰지만 그래도 세우신 목표를 위하여 빠른 케이던스로, 넓은 보폭으로, 빠른 스피드로 뛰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새 코치님들 거의 다 보시지 않을까요? 솔직히 <laughs> 이 새 코치님들 방법을 다 적용해서 달리기를 합시다. 파이팅! 뒤로 차는 거 잘해야 하고, 당기기 잘해야 하고, 차는 거 잘해야 하고, 당기기 잘해야 하고, 파이팅! 아이고, 다 끝났습니다. 15km 달렸고요. 평균 5분 53초 페이스. 막판에 1시간 30분 안에 들어오려고 한 2km 정도 조금 빠르게 뛰었어요. 너무 더웠고 컨디션도 안 좋아서 전력 질주는 못했고, 그렇게 비슷하게 조금 빠른 달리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달리면 지루하지가 않아요. 그 덕분에 달렸습니다. 5분 53초에 평균 심박이 151. 다음 주에 간단한 10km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를 어떻게 뛰어야 할지 모르겠네. 컨디션이 영 엉망인데 포인트 훈련을 한 번이라도 해야 하나 하지 말아야 하나. 목표를 어디에 두고 뛰느냐에 따라 다른데 40분에서 41분 사이에 들어오면 잘하는 거지 않을까요? 그날. 그러려면 4분 5초 페이스 정도 나와야겠네요. 이렇게 많은 비 오는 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러닝할 때 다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다음에 봐요.